뭐 앞으로 어떻게 촬영을 하게 될지 이제 설레입니다. 저도. <laughs>
저는 처음에 선배님은 워낙 대선배시고 그리고 또 제가 되게 좋아하고 팬이었던 그 연기를 같이 참여하고 제가 또 상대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런 게 너무 설레이고 그 작업이 되게 기대가 많이 됐었어요. 그래서 준혁 오빠가 이준혁 씨 같은 <laughs> 경우에는 잘생기셨잖아요. <laughs> 그래서
고맙다.
뭐 선배님 안 잘생기신 왜?
<clears throat> 나는 아니고.
두 분 다 되게 다른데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굉장히 존경하던 선배님으로 만나서 지금은 되게 <laughs> 편한
편하게 <clears throat> 편하게 솔직하게 얘기하기.
너무 조심스러우신 것 같아가지고.
응, 응. 너무 옆을 의식하는 것 같아.
아, 그쵸?
<laughs> 편하게 얘기해.
편한 시골에
응.
예, 시골까지 나왔습니다. 예, 시골. 예, 예. 준혁 씨는 뭐 달랐던.
준혁 오빠는 처음 만났을 때 와, 정말 잘생겼다라는 인상이 되게 강했어요. 그래서 대본 리딩 때 바로 제 앞에 앉았었는데 눈을 못 마주치겠는 거예요.
계속 나만 쳐다보고. 응?
<laughs>
근데 그 가수들 보면 아이돌 잘생기고 이런 애 많잖아.
네.
너무 딥하게 들어가면 수영이가 <laughs>
달라? 느낌이?
네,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.
정말.
정말 많더라고요.
네.
남자 배우들 중에도.
네.
예, 자, 하나, 둘, 셋. <laughs> 뭐 거의 뭐 만장일치.
근데 좀 그거보다도 더 신기한 거는 NG를 별로 안 낸 수영양이 저는 조금 신기했었어요.
정말요?
NG가 별로 없었어요.
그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거에 대해서는.
근데 그게
비결이 알고 싶어. 이제 와서 묻고 싶다. <laughs> 정말 비결이 알고 싶어.
저희 세 사람이 출연하는
내 생애 봄날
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아리가토 고자이마스. <laughs>